표의 사례와 판단에 옳은 설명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먼저 첫 번째 사례. 갑이라는 애는 자기 물건을 남의 걸로 착각하고 훔쳤다. 남의 거 뭐가 좋아 보여서 훔쳤는데 사실 그게 자기 거였어요. 근데 절도죄가 되려면 남의 물건을 훔친 게 절도죄거든요. 그러니까 갑의 경우에는 지금 절도죄가 성립하지 않는 거죠. 왜? 구성요건 해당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절도죄의 구성요건은 타인의 물건을 훔칠 것이에요. 물건 훔친 거에 해당이 되지만 타인의 물건이 아니었죠. 타인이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 구성요건에 해당하지 않게 됐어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죠. 니은, 을은 갑자기 덤벼드는 개를 피하여 어쩔 수 없이 남의 집에 무단으로 들어갔다. 원래 남의 집에 허락 없이 들어가면 주거 침입이 되는데 이거는 지금 자기가 들어가지 않으면 자기가 개에 물려서 엄청 크게 다칠 수 있는 상황이죠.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했을 때는 이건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긴급피난에 해당해서 위법성이 조각된다. 맞는 거죠. 세 번째, 병은 상실 상태에서 행인에게 막대기를 휘둘러 상해를 입혔다. 남을 다치게 하면 상해죄라는 범죄에 해당이 돼요. 근데 지금 심신상실이라는 말이 나왔죠. 자기가 뭘 하는지 모르는 상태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럼 이때는 책임이 조각된다는 표현을 쓰죠. 책임이 없어요. 그래서 디귿, 병행위는 책임이 조각되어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다. 우리는 이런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을 감옥에 보내기보다는 병원에 보내서 치료해주는 법 제도를 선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처벌을 받지 않는다라는 건 맞는 표현이에요. 리을, 기역에는 불성립, 니은에는 성립이 들어간다. 니은 주거침입죄 아까 불성립했죠. 상해죄도 불성립하죠. 불성립하니까 얘네는 무죄가 되겠죠. 그래서 니은에도 불성립이 들어가야 돼서 리을은 틀렸어요. 그래서 옳은 설명을 고르면 니은 디귿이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